마산시니어카운티 가족 여러분, 그리고 부모님을 위해 든든한 안식처를 찾고 계신 보호자님들, 안녕하세요. 추위가 매서운 1월의 셋째 주지만 저희 시설 안은 어르신들의 온기와 사랑으로 아주 훈훈하게 채워져 있답니다. 저희 마산시니어카운티는 사회복지법인 인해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마산 지역에 정말 믿을 수 있는 비영리 요양원이잖아요. 비영리 요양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저희는 언제나 투명한 운영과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희망찬 2026년의 기운을 담아 우리 어르신들이 얼마나 평안하게 지내고 계시는지 그 소중한 케어 스토리를 지금부터 다정하게 전해드릴게요. 마산 지역 요양원 중에서도 가장 깊은 신뢰를 드리는 저희만의 특별한 풍경, 함께 만나보실까요? 선생님들 덕분에 언제나 마음이 참 놓여. 우리 선생님들이 최고야. 저희 어르신들이 손을 꼭 잡으시며 건네주시는 이 말씀 한마디에 저희는 매일 새 힘을 얻는답니다. 2026년 신년에도 저희 마산시니어카운티는 어르신께서 노후를 누구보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사회복지법인 인해복지재단이 운영하는 든든한 비영리 요양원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고자 해요. 사실 고령과 노인성 질병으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게 되시면 어르신도 보호자님도 마음이 참 무거우시잖아요. 저희는 그 무거운 마음을 희망으로 바꿔드리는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어드리고 싶어요. 인생의 마지막 노년이 외롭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기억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저희가 어르신 곁에서 늘 함께하겠습니다. 저희 시설의 모든 직원은 어르신 한 분 한 분께 정성과 사랑을 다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의 약해진 몸을 세심하게 보살피는 것은 물론이고 남모르게 힘들어하시는 마음 구석구석까지 따스하게 어루만져 드리고 있답니다. 어르신, 불편하신 데는 없으세요? 라는 다정한 안부가 매일 아침 복도마다 울려 퍼지는 곳, 그곳이 바로 저희 마산시니어카운티예요. 어르신들이 친구들과 도란도란 옛 이야기를 나누며 소소한 기쁨을 누리실 때 저희는 비로소 보람을 느낀답니다. 부모님의 기력을 보강해드리는 건강한 식단부터 정서적 안정을 돕는 세심한 돌봄까지 저희의 모든 정성은 오직 어르신의 존엄한 일상을 지켜드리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지금 혹시 마산 지역에서 부모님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가장 투명한 시설을 찾고 계셨나요? 부모님의 남은 인생이 편안하고 안정적이길 바라신다면 언제든 저희 마산시니어카운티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저희 상담 선생님들이 내 부모님을 모시는 지극한 마음으로 정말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릴게요. 올 한해도 어르신들의 얼굴에 웃음꽃만 활짝 피어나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소식 안고 다시 찾아뵐게요. 마산시니어카운티는 믿음 위에 정성을 더해 어르신과 보호자 여러분의 행복을 가꿉니다.